안녕하세요, 구디마켓입니다. 오늘은 미니샵 기본 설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판매관리 시스템에 접속하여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한 뒤에 로그인 버튼을 누릅니다. 상단 메뉴 미니샵 버튼을 클릭합니다. 대표 이미지를 선택합니다. 대표 색상은 크리에이터의 미니샵을 대표할 수 있는 색상을 선택해 줍니다. 선택할 때에 컬러 코드 값을 입력해 줍니다. 필수 항목은 아니니 넘어가셔도 좋습니다. 대표하는 카테고리도 선택해 줍니다. 에스엔에스 설정을 통하여 미니샵 크리에이터의 에스엔에스 계정과 연동할 수 있습니다. 미니샵 상단 꾸미기는 상단에 있는 이미지를 구성하는 요소이므로 필수로 등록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단에 에이치티엠엘 태그나 텍스트를 입력하여 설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상단 이미지는 가로 천사백 사이즈 픽셀로 가장 알맞습니다. 마지막 단계로 소개 부분에 자신을 소개할 수 있는 텍스트를 넣어줍니다. 모든 정보가 입력되었으면 저장 버튼을 눌러 저장합니다. 상단에 미니샵 주소를 복사하여 나의 샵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상 구디마켓 미니샵 기본 설정에 대하여 안내를 마치겠습니다.